헤이. 안녕, 얘들아. 나 다 기억하지? 예전에 나 출연했던 그 녀석이야. 아니, 얘는 출연 안 해도 되겠다. 안녕, 너 출연 안 해도 돼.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처음으로 이 장난감 가지고 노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재밌게 영상을 봐주시고 할게요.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붐. 안녕 얘들아. 나는 로드라고 해. 로드. 안녕, 나는 잠들이라고 해. 안녕, 나는 도티라고 해. 아니, 아 맞아, 나 잘못 말했어. 나는 릴마블이라고 해. 릴마블. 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볼게. 친구들아, 우리 같이 뭐하고 놀까? 형근아. 저 이름을 잠깐만 하기 전에 이름을 정하겠습니다. 뭐라고 지을까요? 오! 근데 뒤에서 할게요. 주의하겠습니다. 컨트롤? 예, 컨트롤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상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아, 같이 놀자. 그래, 우리 뭐하고 놀까? 컨트롤! 우리 뭐 재밌는 장난감 없어? 이제부터 재밌는 장난감 준다며. 예, 있습니다. 가져오겠어요. 자, <coughs> 어? 캐리건이, 아니, 컨트롤이 어디 갔다 왔죠? 컨트롤이 가져올게요. 바로 이거, 오! 오, 위험했어.
어쨌든 잠깐만요. 로봇 변신. 같이 들어갑시다. 전자 제품. 자, 아무튼 좀 시작이라고 이것입니다. 자, 봐보도록 할까요? 이게 오늘의 새로운 장난감이라고요? 아, 네. 이거 말고 다른 장난감 없어요? 네, 없습니다. 오늘 장난감 이거예요. 아무튼 오늘 장난감은 이것! 죄송, 미안해요. 다시 좀 똑바로 해봐요. 이러고 있으라고 할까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끼리 재밌게 놀아봐요. 니들은 날 이길 수 없어. 야, 니는 니보다 나이 더 많은 형님 누나한테 지금 뭐하는 짓이야? 맞아. 이 골렘 같은 이 왕주먹으로 맞아보고 싶냐? 예짜. 하하하. 같이 붙어볼래? 그래, 내 왕주먹으로 니한테 굴려주겠다. 두둔 파이트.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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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더러워. 야, 니 너무 더럽게 하는 거 아니야? 니 형이라고 그래? 너 몇 살이야? 나? 8살. <gasps> 너도 8살인데. 야, 너 진짜 까불고 있어. 미안해, 미안해. 오. 니네들 이런 거 폭력 같은 거 쓰면 안 돼, 알았지? 어이구, 야, 너는 쟤를 왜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해? 맞아. 잠깐만. 헐. 뭔데? 야, 쓰러진 게 아니고 자는 거였는데? 뭐라고? 진짜로 완전하게 화났네. 자, 그럼.
자, 그럼 오늘은 무슨 놀이를 할까? 두둔. 야! 왜? 날 왜 그렇게 쳐다보는 거야? 너? 나한테 공격하라는 거지? 아니?
형아, 엄마가 좀 찾았어.
어, 빨리 문 닫아.
어, 너무, 어.
빨리 문 닫아.
그럼 내가 가져가고.
아, 진짜. 어, 맞다. 오늘 질문 특집 한다 그랬지? 내가 이걸 왜 몰랐지? 자, 과연 첫 번째 토마토에는 두둔. 맛있어. 맛있어. 자, 토마토 맛있어 먹었어. 자, 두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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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아무튼 도티가 군대 가게 해주세요. 두둔. 목표물. 목표물이 헤드샷입니까? 가서 뽀뽀해버리고 싶지 말입니다. 목표가 헤드샷입니까? 너무 예쁘지 말입니다. 자, 아무튼 잘 봤지? 그러면 다음 질문 들어간다. 자, 다음 질문. 넌 너무 크게 한 입 먹는다. 맛있다. 맛있다. 애들이 조선시대 역할을 해주세요? 네 죄를 네가 알렸겠다. 아닙니다, 나으리. 저는 그렇게 안 했습니다. 아, 나으리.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잠들. 토키스의 주리를 틀러. 억울합니다. 아! 자, 시간이 안 남았다고. 다음. 빨리 다음 질문을 하러 가자. 맞아, 다음 질문 해야지. 자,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시간 너무 많다. 할게요. 남은 거는 토키스. 역시 남자는 많이 먹네요. 맞아요. 맛있다. 알라. 키스가 잠들 뒤지게 폐기해주세요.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픈데. 자, 아무튼 됐어. 야, 이럴 수가. 마지막으로는 자동차 이름은 모르지만.